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추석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에, 나오미의 이야기, 이 이야기 중에서 가장 그, 은혜 받은 내용 중에 하나는 뭐냐? 주님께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주님께로 돌아왔다. 그가 비록 인생에 실패하고 여러 가지 난관에 처해 있지만, 빈털터리가 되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로 돌아왔다는 것이 어, 나오미에게 가장 큰 은혜입니다. 제가 어, 제 인생을 돌아볼 때 가장 복되다고 생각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고 자랐던 것이 저에게는 참 복이 된 것 같아요. 예, 저는 목회자 가정에서 태어났고요. 저희 집은 다른 집이랑 틀립니다. 주일날은 예배드리는 날이에요. <laughs> 저녁 예배까지 꽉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랑 뭐 어머니랑 뭐 여행이나 외식 같은 거 꿈도 못 꾸고, 어, 명절마다 예배드리고, 어, 수요 예배, 금요 철야 예배를 중학교 때부터 드렸습니다. 이런 목회자 가정에서 태어난 것이 저에게 가장 큰 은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어렸을 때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매일 예배만 드리는 부모님들로 인해서 가정생활이 행복하지가 않았습니다. 불행했어요. 가난한 개척교회에 남들은 주말에 여행도 가고 일요일에는 외식도 하고, 그런데 어, 그렇지 못했습니다. 없는 것 투성이에요. 없는 것 투성이. 비디오도 없었습니다. 컴퓨터도 없었어요. 다른 집에 흔히 있는 것들을 사주지 않는 겁니다. 어, 또 가정 예배 얼마나 지루한지 몰라요. 명절 때마다 드리는 예배 참 지루하고, 그러니까 남들이 누리는 어떤 젊은 시절에 어, 뭐 연예인 좋아하고 이런 것들이 그런 낭만이나 즐거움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가면 재미없어. 재미없는 겁니다. 집에 가면. 그래서 밖으로 많이 겉돌았습니다. 그렇게 안 생겼지만은 겉돌았어요. <laughs> 어, 저는 교회에 사는 관계로 아주 중학교 때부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어, 새벽 예배는 안 갔지만 그래도 예배를 다 나가고 기도도 열심히 했지만 제 성적이나 용돈은 하나도 안 올랐어요. 오히려 줄어, 줄어요, 줄어. 별로예요. 내가 원하는 것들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저는 에, 열심히 예배도 드리고 교회에 봉사도 했지만 세상적인 이득이 없는 게 너무나 답답했습니다. 십 대 때는. 그러니까 어떻게든 저도 교회를 떠날 생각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든 교회를 떠나자. 공부도 제가 원하는 그런 역사 공부 해갖고 선생님이 되자. 그러면 이제 하, 교회랑 좀 떨어져서 <laughs> 살고 직장 생활하면서 일반대 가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지 않을까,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서 십자가 지셨다는 얘기를 전, 교회 가면 전도사님들이 해주셨는데 정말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제 안에 짜증이 막 일어납니다. 내 안에 막 염세주의와 냉소주의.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는데 뭐 어쩌라고. 내가 힘든데, 내가 불행한데 예수님 십자가 뭔 상관이라고. 내 인생, 내 인생이 이렇게, 어, 불행하고 재미도 없는데 주님은 십자가 지셨다고 하는데 과연 내 인생에 뭐가 좋냐 이겁니다. 그리고 십자가 지신 게 오히려 더 지-, 불편하게 느껴지고 대학도 일반 대학에 가서 미팅도 실컷 하고 남들처럼 놀고 싶었습니다. 억압받고 자유함을 누릴 수 없는 그 집을 떠나고 싶었던 거죠. 그 교회라는 굴레를 떠나고 싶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신학교에 갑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거죠. 스무 살, 이십 평생 정말, 어, 가기 싫었던 학교인 신학교를 간 이유는 단 한 가지. 제 평생, 이십 평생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고 우리 가정을 어렵게 한 하나님이 좀 누구인지 좀 알아볼까. <laughs> 그분이 뭔지 좀 한번 배워보자. 그 학교 가서 좀 한번 제대로 배워보자. 그런 생각으로 갔어요. 그런 생각으로. 다른 생각 아닙니다. 목회를 하겠다는 생각도 없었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한번 좀 알아보자. 아, 나 왜 이렇게 이 사람 때문에 인생이 꼬이냐. 이분 때문에. 이분 때문에 왜 이렇게 힘드냐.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냐. 어? 한번 알아보자. 예.
그렇게 신학교를 가서 공부나 제대로 했겠어요. 일 년 동안 아주 실컷 놀고 군대를 갑니다. 군대를 다녀온 다음에 기도원에서 은혜 받고 다시 신학교로 들어가요. 들어가니까 은혜를 받게 됩니다. 은혜를 받아요. 성령을 받게 되고, 성령을 받으면서 이상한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목사님 아들의 아들 가운데 그런 디엔에이가 있어요. 헌신하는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십자가 지는 아주 극단적인 거예요. 항상 교회를 아예 도망가면 또 도망가고 하려고 그러면 또 아주 막 모든 걸 다 던지고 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제 안에. 그래서 극단적으로 가더라고요. 극단적으로. 남 막 비판하고 노는 신학생들 막 그런 사람들 막 욕하고, 하, 왜 쟤네들은 저렇게 사나, 저렇게 해서 목회가 되냐 판단하고 극단적으로 헌신했습니다. 그래서 연애도 제대로 못하고 가난하고 어려운 전도사 생활을 하는데 매월 십만 원씩 이천 년도에 삼 학년 때 이제 매월 십만 원씩 받으면서 열심히 교회를 섬기는데 정말 밥 먹을 돈만 딱 있는 거죠. 돈은 없는데 뭐가 있냐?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까 항상 든든하다는 걸 그때 느낀 거예요. 아, 신기하더라고요, 그게. 그러면서 어, 좋은 시절을 교회에서 다 보냅니다. 좋은 이십 대의 시절을 교회에서 다 보내는 거예요. 성경 공부하러 들어간 선교단체에서 성령의 불을 받게 되고 제자훈련학교 디티에스까지 받게 되고 간사 생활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헌신에 헌신을 하다 보니까 좋은 사람들도 만나게 되고 전문가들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을 만나다 보니까 진급을 빨리 하게 되고 그 속칭 그 세계에서 제 나이 또래에서 스물다섯 살, 스물일곱 살 막 그럴 때에 성공이라는 그 가시권 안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어떻게 하면은 내가 평생을 성공하면서 지낼 수 있겠다라는 그림이 그려진 거예요. 한 오 년 정도 거기 있다 보니까 십 년 있었죠. 십 년 있었, 있다 보니까 그 생각이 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오랜 시간 어려움을 통과하고 십 년 동안 어려움을 통과하고 이제 열매를 맞이하게만 하는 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아주 그냥 좋은 일들만 계속 연속의 시간이에요. 그 십 년 후에는 그러니까 한 스물아홉 대, 스물여덟 대가 가장 인생의 전성기였습니다. 다 좋아서요. 모든 게 다 좋아. 모든 게. 어. 문제는 뭐냐? 문제는 뭐였냐면 제 안에 오랫동안 감춰졌던 연약함이 그때 드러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위치에 올라가니까 제 안에 그런 안 좋은 것들이 감춰져 있던 것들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잘 될 때는 감춰져 있습니다. 열심히 할 때는 모르는데 다윗처럼 전쟁하지 않을 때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하는 것과 같이 제 안에도 연약함이 그때 드러나더라고요. 뭔가 이제 어떤 위치에 올라와 있을 때 제 안에 연약함은 그겁니다. 우유부단한 게 있어요. 우유부단한 게 있고 게으른 게 있습니다. 열심히 하다가 어느 순간 딱 정점을 찍으면 되는데 거기서 머뭇거리고 게으르게 하다가 놓치게 되는 그런 연약함이 있어요. 아니라는 그런 태도가 있습니다. 제가 그게 그때 드러나더라고요. 어, 높은 위치 바로 앞에서 머뭇거리고 안일하게 대처함으로써 아주 어, 쓴맛을 맞이하게 돼요. 쓴맛을. 축복의 바로 앞에서 이상한 그런 행동들을 하게 되면서 쓴맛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당시 생각났던 사람이 누구였냐? 욥과 요나와 나오미였어요. 욥과 요나와 나오미. 요나는 뭐예요? 어, 주님이 가라고 한 곳으로 가지 않다가 어, 아주 인생에 어, 주님한테 막 맞아갖고 막 고기 물속, 고기 뱃속으로 들어가고 고생에 고생을 하는 사람의 대명사격인 사람이 요나고, 욥은 어떻습니까? 고난의 고난. 그러니까 아주 인생에서 지금도 생각하기 싫은 가장 힘든 시기가 그때 삼십 대에 찾아오게 되는데, 오늘 나오미라는 사람, 오늘 본문에 나온 나오미라는 사람의 인생은 처절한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남편 죽었죠? 자녀들 죽었죠? 그리고 재산 다 잃어버렸습니다. 청산가부에, 죄송한 말이지만 여자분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여인이 남편 없죠? 돈 없죠? 그러면요, 사실 거의 죄송한 말이지만 거지라고 봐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아와 과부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죠. 헌금에 대한 얘기. 과부는요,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그 당시에는 가부장적인 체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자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돈 없죠. 남편 없죠. 그러니까 여인으로서는 자녀들 다 잃어버렸죠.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이 나오미인 것입니다. 그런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역시 실패로 들어가면 묵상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공할 때 묵상하는 것들이 있고 실패하면 묵상하는 것들이 있는데, 실패의 순간이나 그런 상황이 오면 저는 묵상하는 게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가 있지만 왜 나는 이런 기독교 가정에서, 우리 아버지는 왜 목사님이고 이런 목회자 가정에서 태어나서 고생을 사서 하고 있는가? 제가 실패에 들어가면 이런 묵상을 하는 거예요. 뭐 하나 풀리지 않냐 하면서 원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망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분노하고, 이게 제 실패의 패턴이에요. 좋을 때는 좋다가 버티고 버티고 하다가 정말 밑바닥에 떨어지면은 가장 원망하는 거, 내가 왜 목회자 가정에 태어나서 이 고생하냐, 또 왜 이렇게 풀리지 않냐. 하나님 원망하는 게 제 패턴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내 자신이 초라하고 쓸쓸해지는, 쓸쓸해지는 거죠. 우울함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오늘 나오미가 말합니다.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라. 기쁨이라고 부르지 마라. 마라라고 불러라. 나를 슬픔, 마라는 쓴물이죠. 나는 슬픔 그 자체다. 나를 마라라고 불러라. 인생을 죽지 못해 살고 있다. 기쁨은 하나도 없고 악재에 악재만 가득한 여자. 속칭 요즘 말로 하면은 재수 없는 여자다. <laughs> 그러니까 나를 세상에, 세상에 어떻게 자기 이름을 쓴물이라고 불러달라고 그럽니까? 쓴물이라고. <laughs> 부정물이라고 불러, 독약이라고 불러달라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자기 이름을. 최독약, 이독약, 한독약. 어? 우리 전도사님 최, 최씨인데. 예? 최상한 음식 이러면 <laughs> 좋겠습니까? 사람 이름을. 그렇지 안 좋잖아요. 근데 자기 이름을 쓴물이라고 불러달라는 거예요. 이 쓴물. 어, 그러니까 아주 이 여자는 지금 죽음, 죽지도 못해 살고 있는 아주 괴로운, 어, 상황 속에서 굉장히 창피하고 자기 연민에 빠지고 굉장한, 어, 어려움 속에 빠져 있는 거죠. 수치감도 있겠고요. 많은 목회자 가정의 슬픔들을 저는 체험을 했어요. 가난, 외로움, 고독, 창피함, 자기 연민, 분노. 그래서인지 피케이들을 만나면은 연민이 들고 반갑기도 합니다. 형제 같은 동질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에, 그 정도 이제 고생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 중에 저는 제가 담아두고 싶은 말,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되는데 정말 담아두고 싶은 말을, 말씀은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아멘. 여기서 제가 보고 싶은 거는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비어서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정말 중요한 거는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세 가지죠. 풍족하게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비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핵심 단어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돌아올 때는요, 탕자가 정말 아버지 보기에 부끄러운 것 같이 인생에 소망이 없는 상태일 겁니다. 우울하고 스트레스에 가득 차 있고 슬프고 세파에 찌들어갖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왜 노숙자분들이 일찍 단명하는지 아십니까? 잘 보세요. 노숙자분들이 굉장히 단명해요. 빨리 돌아가십니다. 그분들은요, 일 안 합니다. 굶어 죽는 건 아니에요. 굶어 죽는 건 아닙니다. 음식도 있어요. 아프면요, 보건소 가면 됩니다. 약, 약 나와요. 먹는 걱정 없습니다. 또 어디서 가서 자거나 씻는 것 걱정 없어요. 근데 단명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걸어다니니까 또 건강하죠. 그런데도 단명하는 이유가 뭐냐? 인생에 소망이 없기 때문에. 소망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살 이유가. 공허함 속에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죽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정말 그런 상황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정말 중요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고난 뒤에 숨어 있다는 거예요. 고난에 가려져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풍족하게 나갈 때는요, 은혜를 갖고 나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세상적인 것이 가득 차서 나가는 거예요. 제가 은혜가 가득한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을 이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항상 세상적인 것에 의해서 허영이나 뭐 가득 차서 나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은혜가 가득 차거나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오미가 가득 차서 나갔다, 풍족하게 나갔다는 것은 은혜가 풍족해서 나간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적인 것이 그에게 가득했기 때문에 나갔더라는 거예요. 세상적인 것 가득하게 해서 나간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것이 가득하면요, 주님, 주님의 일 하라고 하지 말라고 말려도 합니다. 교회를 나가라고 떠밀어도 안 나갑니다. 은혜가 가득한 사람. 주님의 은혜와 평강과 소망과 사명으로 충만한 사람은 주님을 떠나지 않아요. 절대로. 세상적인 것이 물질이나 헛된 야망이나 개인주의가 충만하면 나가는 겁니다. 그게 충만하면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풍족하게 해서 나간 사람의 그것들을 다 빼고 그 세상물을 다 빼고 빈 상태로 만들어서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한 가지 중요한 이유가 뭐가, 뭐가 있냐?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냉정하고 정말 잔인할 정도로 다 빼죠. 세상의 것을. 아예 소망을 하나 잡지 못할 때까지 빼갖고 데려오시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것을 더 많이 채워주시기 위해서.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은혜인 것입니다. 저도 인생에 여러 번 성공의 기회를 잡을 때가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도 핸드폰 비즈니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마스터한 상태에 있었고, 어, 그, 비-, 그 핸드폰 비즈니스의 최고봉에 있는, 그러니까 이제 높은 위치에 있는 여자분이 있었습니다. 저랑 동갑인데 목사님 따님이요. 근데 그 사람이 어느 순간인가 저한테 개인 톡을 알려주더라고요. 거기로 이제 연락하겠다. 그게 뭐냐면요, 엄청나게 실력이 좋은 사람이 이제 핸드폰 비즈니스 미국에서 이 년 한 사람한테 개인 핸드폰 그 톡으로 실시간으로 같이 대화하면서 티칭을 해주는 거예요. 과외를 받는 겁니다. 그렇게 과외를 배우면서 팔십 퍼센트 이상 핸드폰의 어떤 그 사업 비즈니스나 뭐 중국, 중국에서 물건 띄워오는 거 이런 거를 다 마스터한 상태입니다. 거의. 미국에서도 그랬고, 운동을 잘할 때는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 큰 술집에 어떤 보디가드로 <laughs> 스카우트 될 뻔하기도 했고, 아주 기회를 잡을 경우들이 많이 있었어요. 어, 만약 제가 정상적인 사람이었다면 그런 곳에서 운동을 잘할 때도 그렇고 돈을 열심히 벌고 그런 데서 꿈을 이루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 드는 생각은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일로 안 가, 안 나간 것이. 그런 일로 안 나갔기 때문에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런 길로 갔다면 아직도 방황하고 있지 않을까. 여전히 세상에서 파랑새를 찾고 있지 않을까. 세상에서, 세상 것들이 비워져서 돌아온 것이 나오미에게 은혜며 축복의 서막인 것처럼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비워져서 주님을 만나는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비워져야 돼요. 주님은요, 정말 잔인할 정도로 사랑하는 사람을 비우실 때가 있습니다. 흔들고 막 <laughs> 넘어뜨리고 막 비우시는 거예요. 그 사람을. 망가뜨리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의 마음고생과 눈물로 그 모든 것이 빠져나갈 때 주님의 놀라운 일이 그의 인생을 통해서 시작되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죠. 새 술은 새 부대에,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도다. 너희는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님으로부터 오는 변화를 받으라. 은혜의 서막입니다. 축복의 서막입니다.
세상 일이 잘 안 풀렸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남들은 다 하는 거 내가 못 누리고 남들이 다 가진 것 내가 못 누려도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아, 안 풀리는구나. 내 인생은 망하는구나. 왜 나는 가난한가? 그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과는 다른 문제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은 그런 것과 상관없이 우리를 주님의 모든 것으로 사랑하기로 결정하셨고 그분의 숭고한 귀한 보배 피를 골고다 언덕에서 나를 위해서, 여기 계신 당신을 위해서 흘리셨습니다. 우리가 그 골고다에 가진 않았어요. 우리 앞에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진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우리를 보지 않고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주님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안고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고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을 흘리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그가 우리의 질고를 해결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죽은 주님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지만 주님은 이미 우리의 죄와 허물을 십자가상에서 해결하셨습니다. 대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돌아오는 은혜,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보리라. 그날에 주의 영광 가득한 세상 우리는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의 함성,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세상 것으로 너무나 가득 차 있습니다. 교회를 떠나면 우리 안에 드는 많은 어, 주님과 상관없는 것들로 가득 채워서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이 좋을 때도 있지만 우리에게는 질병으로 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어지럽힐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피곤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프게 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나아갑니다. 회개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 주셔서 교만한 마음 내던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염세주의, 공황, 또 세상을 저주하는 마음, 세상에 의미 없는 마음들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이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